네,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썬티비 시더입니다. 네, 오늘은 라이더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저 최고 기록 또 땄어요! 나이스! 최고 기록은 바로 백사십구. 할렐루야! 자, 제가 이렇게 위에, 오른쪽 맨 위에 경험치들을 많이 쌓아놔서요. 나중에 한 번에 하려고. 저는 이번에 로빈 말고 이거 쉘을 써보겠습니다. 쉘이 그거 치, 저 친구 말로는 꽤 좋다고 해서 얇잖아요. 얇아서 장애물들을 다 피한다고 한, 잘 피한다고 하네요. 일단은 어, 왜 이렇게 느린 것 같지? 네. 이런 거 뭐 가뿐히 그냥 안 돼! 가뿐이라 했어! <laughs> 이럴 때 죽네요. 역시. 역시. 자, 오늘은 과격하게 이십 분. 오케이? 안 돼! 과연 방송 도중 신기록 채우나요? 제발 백오십을 가는 게 진짜 가고 싶어요. 백오십을. 친구들이 제일 좀 친구들의 말을 좀 그거 들어가지고 실력을 키웠습니다. 제가 뭐 친구들한테 물어봤거든요. 뭐 이 장애물은 어떻게 하면 되냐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근데 그 장애물을 모르겠어요. 그 장애물은 친, 친구도 못 알아듣겠다는, 못, 모르겠다는 그런 장애물인데, 환풍구 있죠. 그 내려가서 하는 거 말고 그냥 직진해서 하는 거예요. 백삼십 그 정도 가면 나오는 환풍구가 있어요. 큰 환풍구요. 그거를 진짜 못하겠더라고요. 돈 없으면 뭐 할만한데 음악 키 또 이게 많이 돌라고 하면은 죽어요. 많이 돌라고 하지 마시고 욕심은 좀 내지 말아주셨으면. 제가 욕심을 안 내서 최고 기록을 갔거든요. 그리고 썬티비와 어, 시더티비 많이 구독해주세요.
제가 예전에 찍었던 유튜브가 그거 신기민이라고 했었거든요. 그냥 신기민이라고 했었는데 계정 이름이 신해관이었어요. 그래서 계정을 바꾸려고 하는데 계정을 못 바꾸네요. 일단 그 옛날, 옛날 유튜버는 그냥 상관 안 써도 돼요. 어차피. 아, 이건 왜 이렇게 되지? 나중에 차 한 번에 뽑아볼게요. 아, 왜 음악이 또 안 나오지? 버그인가? 음악 없이. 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라이더 못하냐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제가 못하는 게 아니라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서 그런 겁니다. 와, 진짜 이거 백사십구 제가 깬 거 맞아요. 그리고 제 유튜브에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. 댓글과 구독과 좋아요, 알람은, 알람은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이건 그냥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되죠. 호잇! 호잇! 도끼. 아, 도끼란다. 망치. 망치 뭐 쉽죠? 제 차는 얇기 때문에 잘 죽지 않아요. 호잇! 차잇! 아! 찻! 찻! 오케이. 호잇! 호잇! 아! 욕심냈다. 죄송합니다. 일단은 소리 없이 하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
안 돼! 야! 안 돼! 근데 제가 터치를 안 했을 때 도는 게, 대, 돈, 돌 때가 있거든요. 터치를 안 하는데 돌 때가 있어요. 근데 그걸 왜 그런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버그인지 모르겠지만 계속 그렇게 되네요. 버그인가? 일단은 호잇! 과연 호잇! 호잇! 또 도넛이다. 도넛 싫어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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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? 어, 이거 뭔가 깰 수도 있겠는데? 엥? 뭐죠, 이거? 과연? 짜잔. 그리고 제가 구독자, 구독자 한 삼십 명이 되면, 어, 뭘 하죠? 그래. 구독자 삼십 명 감사 이벤트, 아, 감사 영상 올리겠습니다. 막 치킨 먹방 그런 거 할게요. 어, 이제 소리 난다. 자, 라이더는 음악이 생명이죠, 뭐. 호잇. 아, 아까 전에 갈 뻔했는데. 아, 왜 이런 걸. 어. 딴, 딴, 딴. 딴, 음, 음, 음. 방금 저 죽을 뻔했어요. 오케이. 호이자. 음. 오케이. 과연? 아, 이거 왜 돌았냐? <laughs> 음. 과연, 따단, 따단. 구독자 이십 명 정도 되면은 제가 그 썬티비님과 같이 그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이라는 팽이 대결을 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제가 팽이를 취미로 하는데 영상을 못 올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과연 집중해, 집중, 집중. 안 돼! 이건 또 뭐지? 십 분이 벌써 지났네요. 음, 음, 와우. 음, 음, 음. 오, 이게 빠져나가지네요? 저 몰랐는데.
차가 얇네, 이게. 어, 허이, 허이. 이 장애물은 뭐 쉽죠? 잠시만요. 이거 지우고. 됐어. 이제 좀 빨라졌네. 아! 아, 망했다. 이거 어떻게 깨죠? 제 부계정이 최고기록 백삼이에요. 백삼. 아, 이거 뭐지? 자, 이쯤 되면 이제 차를 한 번에 뽑을 때가 왔죠. 자, 일단 한번 캡처하고 갈게요. 됐어. 과연 이번, 아, 일반. 괜찮아. 차를, 아, 또 일반이네. 이건 또 뭐죠? 어, 희귀. 꽤 좋은 거죠, 꽤. 제발 epic, epic, epic. 아. 에픽 좀 나와주세요. 에픽. 후후. 아, 진짜. Epic. Common. 네, 이 정도면 됐죠? 한번 제가 한, 한 번도 못했던 비엠엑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걸로 최고 기록 따는 건, 최고 기록 따면 이걸 제 인생차로 해줘야겠죠? 어, 이거는 여기가 잘 되네. 잘 움직여요, 이거. 무게감 뭐 보통이고, 속도는 뭐 다른 차끼리 다, 다 모든 차는 다 비슷하니까 한, 한 일반 차량이 맨 처음 발, 깔 때, 깔았을 때 하는 차량이 한 속도가 사라 친다면 이것은 한 사 점 오 정도 될 것 같네요.
오, 벌써 사십. 과연 이거 톱니 있죠? 오케이. 모양은 좀 이상한데? 비엠엑스랑 너무 이상한데? 다 버려줘야죠. 반전이 되는 그런 거죠. 이런 걸 다 버려주셔야 해요. 안 버리고 가신다면 별로 안 좋을 겁니다. 맨 뒤로 갔고 렉 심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오케이. 느리네. 됐어. 이제 좀 빠르네. 안 돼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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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오. 제가 어려운 장애물을 나오면은 말을, 말을 못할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어려운 장애물이 나오면 말을 잘 안 하거든요. 아, 이건 뭐지? 아, 이건 좀 심했다. 자, 이제 여기까지 썬티비씨 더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해주세요. 댓글도 달아주시고요. 자, 안녕!